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비됴클래스에서는 이 모자이크 효과를 넣는 것뿐만 아니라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키는 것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애프터 이펙트를 켰습니다. 그리고 편집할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자, 이 영상을 애프터 이펙트의 타임라인 패널에 넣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영상을 볼 수가 있죠. 한번 볼까요? 네, 잘 나왔네요. 저는 이 얼굴 부분이랑 이렇게 손으로 당길 때 손에 모자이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해주셔야 될 거는 이 동영상 레이어를 복제하는 겁니다. 컨트롤 디. 아주 기본이죠. 그 다음에 마스크를 해줄 거예요. 펜 툴을 누르고 이 맨 위에 레이어가 선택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얼굴 부분을 대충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뿅. 오케이. 저는 이 중간부터 이렇게 했어요. 뭐 여러분은 아무렇게나 맨 처음부터 마스크 해주셔도 되고 저는 그냥 중간부터 했습니다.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다시 selection tool로 돌아가야겠죠? 자, 지금 마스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뒤에 원본 레이어가 이렇게 있어서 마스크가 안 된 것 같지만 사실은 마스크가 된 겁니다. 맨 위에 레이어는. 자, 여기에 바로 모자이크를 넣어볼까요? Effect, Stylize, 여기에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펙트 컨트롤 창에 모자이크가 추가되고 이렇게 옵션이 세 가지 있는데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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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이거는 가로축 모자이크의 숫자고요. 이게 많아질수록 이렇게 모자이크가 덜 되는 겁니다. 이게 일이면은 이렇게 가로축에 하나만 있는 거예요. 아, 세로구나. 자, 그냥 화면을 보면서 적당히 모자이크를 해주고 싶은 양만큼 조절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로 했습니다. 다만 근데 여기 이렇게 뭔가 뒤가 조금 보이는 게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샤프 컬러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또 뭔가 모자이크 양이 좀 넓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여기 레이어 속성에 들어가서 마스크, 마스크 일, 여기 mask expansion이 있습니다. 이 값을 늘려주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정한 마스크의 양보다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를 줄이면 마스크의 양보다 줄어들게 할 수 있어요. 지금 효과가 적용돼서 잘 안 보이는데 효과를 빼본 다음에 얘만 보이게 할게요. 솔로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조절해 보면은 이 옵션의 정체를 알 수 있죠. 저는 조금 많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되는군요.
좋아요. 이렇게 모자이크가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이동시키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마스크 패스의 스톱워치를 활성화시키고, 자, 일단 이건 꺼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발을 움직여 보면서 이렇게 옮겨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마스크 패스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하지만 애프터 이펙트는 이런 기능도 있어요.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누른 다음에 트랙 마스크를 눌러줍시다. 그러면 이렇게 tracker 창이 뜨는데요. 어, 일단 마스크 패스가 이렇게 원하는 곳에 잘 위치한지 확인한 다음에 이것을 눌러주면 트랙 마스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스크 패스가 얼굴을 따라 따라가는데 이게 살짝 못 미덥습니다. 자, 취소하고 보면 지금 이렇게 약간 얼굴을 정확히 마스크하지 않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움직임이 막 심하면은 이게 제대로 인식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손 부분의 마스크 패스를 트래킹 해볼까요? 그럼 이거를 옮긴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대충 패스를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재생 버튼을 또 누르면은 음, 맞아요. 자, 이렇게 마스크 패스가 올바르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컨트롤 방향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일 프레임 뒤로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스크를 옮겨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렇게 옮겨주게 되면 이거는 아니죠? 이건 잘못됐죠? 그러니까 이 마스크 패스만 눌러줘야 됩니다. 자, 이 마스크 패스를 모두 선택하는 방법은 Alt 누르면서 마스크 패스의 한 점을 클릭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두 선택되죠. 그 다음에 이 선만 옮겨줍니다. 손으로 이렇게 옮겨준 다음에 다음 프레임 가고 또 똑같이. 어, 정말 대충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스크 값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 마스크 키프레임을 삭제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전 걸로 돌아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트래킹을 해보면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적은 움직임에서만 귀찮을 때 쓰시면 됩니다. 마스크를 다 하셨다면 이 모자이크를 다시 활성화시켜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되었죠. 그리고 완성하기 전에 저는 모자이크가 이쪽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시작점을 이렇게 옮겨주면 됩니다. 짠! 한번 재생해 볼게요. 오늘 비디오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